그때 기억을 해보시면 도장에 처음 가셨을 때 분위기가 어땠나요?
좀 이렇게 뭐랄까 정신적으로 그랬던 좀
그래서 그때 11살 때 그 형들하고 같이 겨루기를 하셨겠군요.
그렇죠.
<laughs> 그 11살 때 앞차기 참이 형들이 거의 잘 맞았나요?
안 맞죠. 안 맞죠.
그 어느 정도 수련하셨을 때부터 이제 맞기 시작을 했습니까? 상대를 맞.
제일 좋은 거는 이제 태권도를 안 한 친구들한테 <laughs> 하면 잘 맞고, 그리고 이제
아, 예. <laughs> 그 이야기를 한번 실제로 상대를 노려가지고 딱 맞췄다. 상대방이 좀 늦게 들어와서 실력이 없는 상대였지만 도 괜찮고 어떤 잘하는 상대든가 그 경험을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아, 저는 이제 그때 당시 태권도 하는 인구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 학교에서도 뭐 거의 없다시피 해서 우리 반에 가면 내가 배운 거를 별로 알지도 못하지만 교단에 나가서 아이들한테 그 시범을 보이고 태권도는 이런 것이다 하고 앞에 나와서 이제 했던 기억이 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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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하룻강아지 법모수는 줄 모른다고. 그 중에 이제 그 자기 형으로부터 권투를 했던 아이가 또 하나 있었어요.
예, 예. 그 이름이 혹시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한자 상자 목자인가?
아, 예. 이름이 정확하지 않아도 하여튼 그 비슷한, 예, 예,
이제 예, 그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는 형한테 권투를 배웠어요.
예, 예,
그때 당시는 권투와 레슬링 뭐 이런 게 상당히 인기가 있을 때니까.
예. 66년도에.
예, 뭐 그쯤에 뭐 TV는 뭐 월남전 끝난 뒤에 TV가 나왔으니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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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대련을 하게 됐는데 나는 이제 기본 동작만 주로 <laughs> 익힌 주제에 그 기본 동작 가지고는 권투하는 아이한테는 게임이 안 되더라.
예, 예, 예,
아, 권투하는 사람한테 가장 좋은 게 앞차기는 좋아요.
예,
복부가 차면 다 맞더라고.
네,
맞는데 복부에 내가 한 복부를 한 대 나는 복부를 차면 상대는 내 얼굴을 두 번, 세 번을 때려.
예,
그러니까 대련을 하고 나니까 얼굴이 이렇게 온 전신이 퉁퉁 부을 정도로 내가 많이 맞았어요.
예,
그래서 아, 실전에는 정말 이거 사람을 진짜 때려봐야, 때려본 사람이 잘 때리는구나. 나는 이제, 실제로 그렇게 샌드백을 놓고 그렇게 열심히 때려보고, 뭐 글러브를 끼고, 뭐 권투가 그렇잖아요. 글러브 끼고 둘이서 계속 게임 뛰는 거니까.
그래 보지를 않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얼굴이 두 부을 정도로 많이 맞았어요. 그러면서
상대, 그 사범님은 또 상대를, 그 친구를 앞차기를 차셨을 거 아니에요.
쳤죠, 복부를. 잘 맞지, 여기.
맞았을 때 상대의 충격은 기억 혹시 나십니까?
상대를 쳤을 때 옷만 더럽혀지고 발 맞은 자국들 뭐 그런 것만 있지 뭐 그렇게 데미지가 크지는 않았던 것 같았어요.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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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어려서 그랬는지 또 그렇게 강하게 차야 돼 상대한테 엄청난 데미지를 줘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은 아니었기 때문에 친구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네, 예,
예. 그러면서 하루 강아지 범옷은 줄 모른다라는 거. 내가 그 다음에 우리가 태권도의 아래 맞기, 얼굴 맞기, 몸통 맞기 이거는 실전에는 크게 도움이 안 되더라.
예, 예, 예.
예. 막는 것보다도 때리는 것이 그러니까 공격이 즉 방어다라는 것이. 예.
네, 예. 그때가, 그 겨루기를 했을 때가 그 반에서 그 친구분하고, 권투한 친구분하고 겨루기 했을 때가 4학년 때셨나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태권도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되셨을 때군요.
그렇죠.
어쨌든 다시 그러면 도장으로 돌아와서 겨루기를 할 때 옆에 있는 다른 형들은 어떤 기술을 썼었습니까?
예. 아, 파워 있고 그 도복자락에 소리가 빵빵 나고 힘도 좋고 그 형들은 중학교 고등학생 뭐 다 큰 형들이니까 나는 이제 어려서 그런 힘을 낼 수가 없었고 항상 이제 그 다음에 형광등이 있었는데 형광등을 손으로 켜고 끄고 할 때 점프해서 그걸 차는 이런 모습들, 그런 모습들이 상당히 나한테는 상당히 각인이 되고 교육이 많이 됐었다.
예. 예, 예, 예. 다른 형들이 하는 발차기 중에서 기억나시는 거 하나씩 좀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전부 다 앞차기를 했나요? 아니면 다른 발차기도 많이 옆차기를.
옆차기도 많이 했어요. 그때 당시 옆차기를 많이 했어요.
예, 예.
옆차기를 뭐 외발로 또 왜 한 발 딱 들고 옆차기를 탁탁 차는데 정말 그 파고들기가 힘들었어요.
아, 그러니까 한 발을 든 상태에서, 예, 예.
든 상태에서 탁 들어오면 옆구리 팍팍 차고, 예.
발을 내리지 않고, 예. 그러면 공중에서 여러 번 찬 거네요.
그렇죠.
예, 예, 예.
딱 들고 이렇게 움직이면서 또 힘들면 바꿔가면서 저 겉업 옆차기 그렇게 잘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앞차기를 잘 하면서 또 해축도 뒤후려차기를 잘 하는 사람들도 있고, 예, 예.
아, 예. 예, 예. 66년도에, 예, 예.
그리고 이제 2단 앞차기를 또 잘하고 그때는 2단 옆차기도 높게 잘 차, 겨루기 하면서도 2단 옆차기도 했었고 그랬던 기억들.
예, 예. 그때 2단 옆차기라는 것은 공중에 떠서 이렇게 탁 차는 거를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얼굴까지 차버린다는 거예요.
예, 예.
예.
두 번 차는 것은 아니고.
예.
예, 예, 예.
점프해서 팍 차버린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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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뛰어 옆차기.
예, 뛰어 옆차기. 예.
또 다른 발차기는 하는 사람은
그 시절에는 그런 것들이 많이 기억이 나.
그러니까 그때 돌려차기 하는 사람들도 있었나요?
돌려차기는 그때는 많이 안 썼던 것 같아요.
그때, 예, 사범님. 그 다음에 뒤차기는요?
뒤후려차기를 많이 했고.
뒤후려차기는 보셨는데 뒤차기를 하는 사람 그때는 사범님은, 예, 초등학교 때는.
많이 못 봤어. 네, 그때는.
그 다음에 내려차기도 그때 당시에는 별로 많이 못 보셨나요?
아, 그랬던 것 같네요. 예.
내려차기 그때 많이 못 보셨고, 예. 그러니까 정리하면 앞차기, 옆차기, 뒤후려차기 요 세 개를 많이 보셨군요.
많이 봤죠. 뛰어 옆차기도.
그때 예, 뛰어 옆차기 하고. 그러면 그때
그리고 뭐, 주먹 때리는 거, 걸고 때리는 거.
주먹도 같이 때리셨고, 예, 예, 그리고 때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막으면서 때리는 거.
막상 겨루기를 하면 다른 형들이 요새 말로 말하면 스텝을 밟았었나요?
지금 스텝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예, 예,
다르죠. 움직이기는 계속 움직이지.
예. 계속 움직이니까, 예.
지금 스텝처럼 보폭이 빠르고 좁고 빠르게 움직이는 그런 스텝은 아니었다.
예, 예. 아, 좀 발 간격이 넓은 상태에 계속 계속 움직였다.
엄청 넓었죠. 네.
아, 예. 대련 연습을 몇 분 정도 하셨습니까?
아, 그 시간을 정확히 기억은 못 하겠네.
그러니까 한 사람당 그러면 몇 분 정도를 하게 됐나요?
글쎄, 뭐, 한 1, 2분 될까요?
그냥 기억에 1, 2분? 예, 1, 2분도 상당히 기니까.
예.
그래가지고 쭉 돌면은 1대1로 다 한 번씩 하려고 하면 그때 그 도장이 몇 명이었죠? 대략? 얼핏 생각.
그 뭐, 한 11명 되셨을 때도 있고, 많이 나올 때도 있고, 적게 나올 때도 있고, 예.
예. 그럼 15명이라고 치면 2분 정도 잡으면 30분, 20분, 30분을 하셨군요.
네, 그렇다고, 그, 수련의 거의 절반 이상은 대련을 했던 것 같습니다.
수련의 절반 이상. 예. 그러면 아까 궁금한 게 기본 동작을 하고 대련을 하기 전에 혹시 그 사이에 발차기 연습은 별도로 있었나요?
발차기, 기본 동작 하면서 발차기를 하죠. 예.
그러면 기본 동작 연습에서 발차기의 비중은 얼마 정도나 되었습니까?
아, 발차기를 많이 했죠. 뭐, 한 발에 10개씩 하면 양쪽 발이면 20개씩.
그러니까
그것만 해도 땀이 촉촉이 나지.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것에서 기본 서기와 걷기 동작, 주먹, 손 동작을 하고 그때 발차기도 하고 여기 기본 동작이 다 들어가 있는 거네요.
네, 네, 네.
그럼 그 기본 동작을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반 이상이 발차기였나요? 아니면 발차기가 반 정도는 안 됐습니까?
시간으로 보면 발차기가 많이 들어갔다고 봐야지.
예, 시간으로는, 예, 종류로는 발차기가 좀 적었나요?
예. 그 횟수가 많으니까.
예, 횟수가 많으니까. 그러면,
그리고 우리 태권도의 주무기가 발이니까.
예, 예.
예.
그때 기본 발차기를 할 때는 어떤 발차기 연습을 하셨습니까?
앞차기, 옆차기, 뭐, 뒤후려차기, 기본,
예. 그때, 그럼 그때 기본 발차기를 할 때도 뒤후려차기를 하셨었나요?
했어요. 뛰어 옆차기도 하고,
예. 뛰어차기도 하고. 그 발을 옆으로, 안쪽으로 돌리고, 바깥쪽으로 돌리고 이런 훈련도 혹시 하셨어요?
했고,
앞들 쭉 들어 올리기도 하셨나요?
내려차기도 했던 것 같아.
예, 그때는 내려차기라는, 혹시나 이제 제가, 예, 찍어차기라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쭉 들어 올리는 연습을 혹시 하셨는지 아니면 찍어차기라고 내리면서 찬다는 말씀.
찍어차기, 찍어차기. 뭐, 곡괭이발이라고도 하고, 뭐, 이렇게 쭉 번쩍 들어서 이렇게 내려차기도 하고, 뭐,
아, 그때 곡괭이라는 이름으로 기본 발차기에 내려차기가 있었는데, 그러면 겨루기 할 때 그걸 실제로 쓰는 사람 많지는 않았던 거군요.
음, 음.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예.
왜냐면은, 그때 이렇게 연결해서 하시는 분들이, 지금처럼 흔치가 않았었고, 뭐, 제가 볼 때는 그때 뭐 시작되니까 주로 뭐 보폭이 넓었고 단발 위주로 많이 했던 뭐 일격필살이랄까 뭐 그런 쪽이 많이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럼 잘하는 형들은 <clears throat> 겨루기를 할 때 보면은 발차기를 어떤 걸 했는데 잘 맞더라 안 맞더라 혹시 보신 것 있나요? 야, 옆에
아, 그 차이는 유연성과 스피드인 것 같아요. 아, 저 형은 발을 엄청 높게 찬다. 어,
누구누구는 어떻더라 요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기억나시는 이름을 말씀해 주셔도 되지만 이름이 기억이 안 나더라도 어떤 형이 있었는데 그때 찌개차기를 그 형은 했나요?
찍어차기, 뒤후려차기, 곱게, 했어, 했어.
아, 내려차기. 예, 그러니까 사범님이 기술을 가르쳐 줄 때 찍어차기를 가르쳐 주셨습니까 그때?
어.